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 단순히 나이를 먹어 노화의 일환으로만 봐도 되는 것일까? 노화 외에도 지속적인 자외선 노출, 반복적인 표정과 생활습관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도 나타나요. 주름이 생기는 위치와 깊이 정도에 따라 잔주름일 경우도 있고 깊은 주름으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주름 개선의 목적으로 화장품을 사용하고자 한다면 식약처에 고시되어 있는 성분은 4가지인데요. 레티놀, retinyl palmitate, 아데노신, polyethoxylated retinamide 성분이 있으면 주름 개선 화장품이라고 해요. 레티놀은 기본 분자인 레티놀과 시각색소로 작용하는 레티날, 신호 전달물질인 레티노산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데요. 이 중에서 레티노산은 의약품에 주로 사용되는 주름 개선, 여드름 치료제예요. 화장품에는 주로 레티놀과 retinyl palmitate가 주로 사용돼요. 레티놀은 불안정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레티놀이 들어있는 제품들은 불투명한 용기를 활용해요. 노란색 결정질 물질이거나 걸쭉한 액체인 것이 특징이고 피부 진피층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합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요. 이외에도 각질이 과대하게 형성되는 것을 막아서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retinyl palmitate는 노란색에서 적황색의 고체 성분이에요. 그럼 이러한 주름 개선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흔적 배리어 크림이에요. 50ml에 35영원에 판매되고 있고 전성분 45가지로 20가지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성분은 없어요. 피부 보습으로 글리세린과 나이아신아마이드, 판테놀을 첨가했고 주름 개선 성분으로 아데노신과 레티놀을 첨가했어요. 주름 개선 성분으로 아데노신과 레티놀을 첨가했어요. 이 제품은 500IU 용량의 레티놀과 asiaticoside, asiatic acid 등 시카 성분을 함유한 제형으로 외부 환경에 쉽게 자극받아 연약해진 피부를 건강하게 케어해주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었는데 연약해진 피부를 건강하게 케어해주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었는데 레티놀 함량이 높지 않아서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닥터 디퍼런트 비타리프트 마이너스 레티날 비타민 크림이에요. 20지에 40영원에 판매되고 있고 전성분 21개이며 20가지와 알레르기 주의 성분은 없어요. 이 화장품에는 비타민 E 레티날 0.05%가 함유되어 있고 빛이나 고온에 노출되었을 때 안정도가 오래 유지되는 기술과 흡수력을 높인 제품이라고 해요.
레티날 0.05%는 처음 비타민어 제품을 사용할 때 입에 더 강력한 레티날 0.1% 함유, 비타민어 포르테, 레티날 0.025%가 함유된 아이크림, 넥크림도 함께 판매하고 있어요. 피부 보습을 위해 글리세린과 스쿠알란, 쉐어버터, 토코페롤 등 주름 개선을 목적으로 레티날과 아데노신을 첨가했어요. 세 번째로는 닥터 오라클 레티노 타이트닝 더블 콜라겐 레티놀 크림이에요. 50ml에 35영원에 판매되고 있고 전성분 69개이며 20가지와 알레르기 주의 성분은 없어요. 초저분자 콜라겐과 식물성 콜라겐 성분을 배합하여 첨가하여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도록 입자를 줄이고 초저분자 콜라겐이 피부에 유효 성분을 공급하고 수분 및 탄력 유지에 도움되도록 만든 제품이에요. 피부 보습으로 글리세린과 나이아신아마이드, 해바라기씨 오일 등 주름 개선을 위해 아데노신을 첨가하고 레티놀의 안정성을 위해 비타민어, 유도체 성분인 하이드록시피나콜론, 레티노에이트 성분을 개발하여 첨가했다고 해요. 하이드록시피나콜론, 레티노에이트 성분을 개발하여 첨가했다고 해요. 피부 안쪽의 콜라겐은 20대 중반부터 서서히 감소하여 40대에는 20대의 절반 수준의 콜라겐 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한 세안 습관과 노화를 늦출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보습제를 생활화하는 것이 좋아요. 피부에 주름이 생성되는 원인은 피부 구성 성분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성분은 콜라겐인데 이 콜라겐의 감소로 주름이 발생해요. 피부 노화는 주름과 처짐으로 나타나는데요. 피부를 구성하는 세포들 자체가 노화가 되고 피부 안쪽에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노화로 인한 주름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건조해지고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이 감소하며 피부 탄력, 근육 섬유가 퇴화되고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지는데 엘라스틴 생성이 감소하며 피부 탄력, 근육 섬유가 퇴화되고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지는데 중력의 영향을 받아 주름이 더 깊어져요. 노화로 인한 주름은 잔주름이 대부분이지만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자외선 노출과 표정주름, 중력 등 영향을 받아 주름이 더 깊어져요. 피부 악화의 요인은 피부 자체의 내인성 요인과 자외선, 외부 미세먼지, 활성산소 등에 의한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가속화되어요. 레티놀이 함유된 성분의 화장품의 사용을 추천하는 피부로는 여드름성 피부로 여드름 흔적 케어와 색소 침착 부위에 사용하고, 여드름성 피부로 여드름 흔적 케어와 색소 침착 부위에 사용하고, 넓은 모공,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많은 피부, 그리고 푸석하고 요철이 많은 노화된 피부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하지만 붉은기, 지루성 피부염, 염증성 피부, 습진성 피부에는 민감도가 완화된 후에 저강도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민감도가 완화된 후에 저강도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임산부나 수유 중인 분들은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표정으로 인해서도 주름이 생겨요. 얼굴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 반복적으로 같은 표정을 짓게 되면서 물리적 자극을 받게 되어 생기는 주름인데요. 이 표정으로 인한 주름은 주로 어릴 적부터 생기고 웃거나 인상을 쓰는 등 자주 짓는 표정으로 인해서 이마, 미간, 눈가, 팔자 등에 주로 생겨요. 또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높은 베개를 베거나 한쪽으로만 자는 자세, 사우나 찜질방 같은 고온의 열과 자극적인 세안과 피부 관리로, 그리고 담배와 술, 늦은 수면 패턴과 스트레스로 인해서도 생기게 돼요. 주름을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바로 누워 자는 습관이 좋아요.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경우 팔자, 눈, 목에 주름이 생기기 쉬워요. 또한 선케어 제품을 바르는 것이 좋아요. 자외선은 피부 건조, 기미 유발, 색소질환, 콜라겐 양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선케어 제품을 바르는 것을 추천드려요. 비타민어 제품 사용으로 감광성 즉 햇빛에 노출되었을 때 보이는 피부의 비정상적인 반응으로 아침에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밤에 바른 비타민어 제품을 제거하고, 피부의 비정상적인 반응으로 아침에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밤에 바른 비타민어 제품을 제거하고, 외출 시에는 선케어 제품을 반드시 바르고 실내 창가에 오래 있을 때도 선케어 제품 사용이 필수예요. 올바른 세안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세안을 강하게 하면 피부 장벽이 벗겨지고 건조해지고 노화를 유발하는 원인이 돼요. 아침에는 가볍게 물세안, 저녁엔 기초 제품을 충분히 바르는 것이 좋고 모든 비타민어 제품은 아침에 바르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고함량과 저함량 제품을 교차하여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이것은 비민감성 피부에도 교차 사용을 권장드려요. 또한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유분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피부에 맞는 보습제를 같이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화장품으로 주름을 개선하기도 하지만 피부 노화를 늦추는 방법으로 보습제 사용, 충분한 수분 섭취 등 생활관리법 또한 중요해요.